아! 기술을 내려야 돼. 통과하면 바깥 세계로.
이대로는 신수들과 주민들의 거주 지역마저 모두 요기의 영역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요기가 안개를 타고 이전에 없던 빠른 속도로 번지고 있습니다. 이젠 안티엔바이 수색에 총력을 기울여야만 합니다.
근래의 백해 방향에서 안티엔바이에 대한 정보들이 들려오고 있어 확인해 볼 만한 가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백해 방향이라면 역시 바깥 세계.
문제는 짙은 안개로 인해 백해로의 항로가 막혔다고 합니다. 방향을 잡는 것조차 힘들 지경이라니.
그럼 역으로 요기를 따라 거꾸로 기류를 거슬러 오르면 백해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요. 하지만 기류를 역행한다는 건 매우 위험한 방법입니다. 요기와 요수, 공해 근처의 보고를 종합해보면 목숨을 걸어야만 할 겁니다.
위험한 건 저도 알고 있어요. 하지만 할 수 있어요. 제가 안티엔바이를 찾아올게요.
항상 먼저 나서주는 마음은 알지만 이 문제는 소대의 당신에겐 아직.
저도 함께 갈게요. 저도요. 지금 당장 갈 수 있어요. 갈게요. 저도요. 저도 함께 할게요. 저도 함께 갈게요. 지금 당장 갈 수 있어요. 저도 함께 할게요.
네, 그럼 부탁하겠습니다. 저도 계속 조사를 이어나가도록 하죠.
여러분, 모두 조심하셔야 해요.
걱정 마세요.
돛대를 최대로 펼쳐서 감속하면 돌아갈 수 있을 거야.
미스트 폭발. 나는 바깥 세계. 안첸파이.